Quite the opposite. You don't see her? Been called that since I.
Oh, it was involved with the poison.
Just gotta wait for her to get back. To claim souls and
Say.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이 채널로 돌아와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개봉 예정인 초자연적 주제의 영화 헬보이, 구부러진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외딴 마을에 고립된 다채로운 색상의 붉은색 생명체 헬보이, 헬보이, 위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마을에는 공포의 마녀들이 가득하고 헬보이는 그들을 근절해야 합니다. 헬보이가 성공했나요? 줄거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에 헬보이와 두 명의 비, 피, 아르, 디 요원인 조, 조와 바이오, 베이오는 신비로운 환경에서 자랄 수 있는 공고, 공고, 괴물을 포획하는 임무를 막 완료했습니다. 그들은 공고를 기차를 타고 비, 피, 아르, 디 본부, 즉 초자연적 연구 및 방어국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러나 애팔래치아 산맥을 넘을 때 공고족이 성장해 공격을 가했다. 베이오는 끔찍하게 죽었고 헬보이와 조는 마차에서 거의 쫓겨났습니다. 다행히 살아남았으나 공고는 몸이 줄어들어 지하 통로로 들어갔다. 울창한 숲에 갇힌 헬보이와 조는 무전기 신호가 끊겨 본부에 연락할 수 없습니다. 숲속을 지나 발델라보스 마을에 도착했다. 그곳에서 그들은 가족과 함께 살고 있는 엘산티라는 노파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의 집 안에서 그들은 코라라는 여자 마녀의 마법에 의해 부상당한 아이를 발견했습니다.
I'm Special Agent Song, ma'am. We've
You said Cora Fisher did this?
엘산티는 그 소년이 종종 코라를 짜증나게 했고 코라가 그를 매혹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방황을 마치고 막 돌아온 톰 페렐이라는 청년이 나타나 코라의 집 근처에서 발견한 마법의 공을 보여주었다. 구체는 다양한 신비로운 재료로 만들어졌으며 헬보이는 이 구체가 소년을 다치게 한 마법의 근원임을 즉시 인식합니다. 톰은 그에게 코라의 이름을 부르면서 소년을 삶아 치료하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톰은 또한 어머니가 석 달 전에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어디선가 사라졌다고도 밝혔습니다.
톰은 어린 시절 친구였던 코라의 집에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존은 초자연적 요원을 돕고 헬보이와 함께 코라의 집으로 간다.
Cora!
코라의 집에서 그들은 다양한 마법 아이템과 코라의 빈 피부를 발견합니다. 톰은 코라가 다른 형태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기다리는 동안 헬보이는 톰에게 마법 세계에서의 경험에 대해 묻습니다.
Lord have mercy. <laughs> Everything I ever knew about witches.
톰은 열다섯 살 때 에빅이라는 마법사와 친구가 되었고 그 마법사는 악마를 섬기는 크룩트맨, 크록트맨, 과의 계약을 통해 자신을 마법사가 되도록 설득했다고 말했습니다. 톰은 약간의 마법을 배우기로 동의하고 의식을 수행한 후 크록트맨을 만납니다. 그러나 그는 두려움 때문에 마법의 물건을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항상 그에게 돌아와서 톰에게 이 차 세계대전에서 그를 구하는 마법의 행운을 줍니다.
I was so scared of a scratch. Huh?
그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동안 코라의 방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흰족제비가 코라의 피부 속으로 파고들고 코라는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이를 본 존은 겁에 질렸고 톰은 히스테리하게 비명을 지르는 코라를 진정시키려 애썼다. 코라는 에빅과 크록트맨이 그들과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의 영혼을 쫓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크록트맨과 결속을 맺은 마법사는 영혼을 잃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에빅은 코라를 데려가기 위해 백마를 타고 나타났지만 헬보이의 보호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더 좋게 생각하고 백마를 톰에게 주었다.
Well, don't I? And he knows it too. Still a wild hair more spunk than sense. Yes, he pretty near
백마는 갑자기 노인으로 변하고 알고 보니 그 노인이 톰의 아버지였다. 불행하게도 그의 아버지는 돌아가셨습니다. 다음날 톰, 코라, 헬보이, 존은 톰의 아버지를 묻기 위해 교회로 갑니다.
Of it a little different.
Coal mining country.
그러나 도중에 코라가 신비한 함정을 받고 갑자기 사라졌다. 헬보이는 공중에 매달려 있는 코라를 발견하고 큰 뱀의 공격을 받습니다. 헬보이는 그를 구하려 하지만 그는 뱀의 독에 물려 의식을 잃는다.
무감각한 헬보이는 다른 차원에서 어머니를 만난다. 그녀의 어머니는 마왕과 계약을 맺었다는 이유로 벌을 받은 마녀였다. 헬보이는 어머니를 죽이라는 요청에도 불구하고 이를 거부하고 결국 혼수 상태에서 깨어난다. 그 후 그들은 교회에 도착했다. 그곳의 눈먼 신부는 그에게 코라의 영이 교회 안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뚤어진 남자의 추종자였던 마술사들의 등장에도 그들은 놀랐다. 애비가 나타나 톰에게 행운의 뼈를 넘겨달라고 요구하지만 헬보이는 크록트맨이 원하기 때문에 뼈가 가치 있다고 말하면서 그를 막습니다. 크록트맨은 철 울타리의 힘을 사용하여 헬보이를 공격하지만 헬보이는 살아남습니다. 싸움은 계속되고 톰의 마법구의 도움으로 마침내 크록트맨을 물리치는 데 성공한다. 크록트맨의 몸은 수백 개의 동전으로 폭발하며 이는 그에게 묶인 마녀의 영혼이 자유로워졌다는 표시니. 모든 일이 끝난 후 헬보이와 톰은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조는 가까스로 살아남았으나 신부는 지하 광산에서 사망했다. 영화는 헬보이와 조가 헬리콥터를 타고 애팔래치아 산맥을 떠나는 장면으로 마무리됩니다.
Get home and just document all of this.
I'm blue day, hook and a boy.